네, 오늘은 Jamboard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수업을 아이들과 하다 보면 이제 어, 하- 교실에서 수업을 할 때는 이제 앞에 칠판이 있으니까 그 아이들의 아이디어를 모으, 모으거나 이럴 때 이제 칠판 자료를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구글에서는 이런 선생님들이 교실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칠판의 기능을 옮겨놓은 것이 바로 Jamboard입니다. 그래서 jamboard 역시 이제 선생님께서 여기 구글 앱을 모아놓은 이 아이콘을 선택을 하시면 요 밑에 Jamboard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이 제, 여기 이제 구글에 나오는 앱들을 보면 학교에 관리를 하고 계시는 최고 관리자 선생님께서 앱, 어떤 앱을 노출시킬 것인지에 대해서 관리 권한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혹시 Jamboard가 안 보이는 선생님께서는 이제 그 학교 구글 G suite 계정을 관리하신 선생님께 문의를 드리면 아마 이 jamboard 기능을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jamboard, Jamboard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네, 이렇게 Jamboard에 들어오게 됩니다. 아직 이 계정으로는 Jamboard를 하나도 만든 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만드는 과정을 보면 오른쪽 아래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이제 새로운 Jamboard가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선생님들께서 글씨를 쓰고 싶다, 펜으로 사용을 하실 거면 여기 이제 오른쪽 조그만한 하얀 화살표를 클릭을 하시면요, 여기에 각종 펜 종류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검은색 마커를 사용하셔서 쓰실 수도 있고요. 이제 이런 어, 쓰시는 기능은 이제 마우스로 하시면 힘드시니까 이제 와콤이라든지 여러 태블릿 펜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그건 제외하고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펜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지우개 기능입니다. 아이들이 이제 뭐 잘못 썼을 때 선생님 또는 지우실 수 있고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선택하는 거고요. 이게 중요한데요. Sticky note라고 하, 이제 보통 저희들이 쓰는 포스트잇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들의 생각을 모으실 때 이제 사용, 저는 수업 시간에 그렇게 사용을 하는데요. 여기 이제 본인이 쓰고 싶은 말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뭐 구글, 구글 쓰시고 클래스룸 이런 식으로 쓰셔가지고 저장을 하면 본인 이제 여기에다가 붙여놓을 수 있어요. 어디에다든지 붙여놓을 수 있거든요. 근데 좀 안 되는 기능은 엔터키가 되지 않아요. 행이 바뀌지가 않으니까 그 부분만 좀 유념을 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그림을 이 안에다가 넣으실 수 있는 거예요. 어떠한 그림도 이 안에 이제 삽입이 가능하신데, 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림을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선택이 되는 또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레이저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그어주시면 잠시 후에 사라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 밑줄을 그으시거나 하실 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 중요한 거는 Jamboard 자체를 혼자만 사용을 하실 게 아니잖아요. 학생들하고 같이 사용을 하실 텐데, 그러면 이 옆에 이제 이 쉐어 기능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만들었고, 그래서 여기 오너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 프라이빗, 그러니까 저 혼자만 볼 수 있고 저 혼자만 여기에 접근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저희가 Korean International School에 있으니까 이제 여기라든지 아니면 어, 링크에 걸린 누구라든지 들어올 수 있다든지 아니면 공개적으로 열 것인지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저는 보통 이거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아, 우리 학교 학생들 중에서도 이 링크의 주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만, 그리고 이제 이거를 선택을 하시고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접속할 수 있는 사람들이 수정을 할 수 있는지 아니면 그냥 여기 접속만 해서 제가 만들어 온 거, 놓은 것만 볼 수가 있는지 이거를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는 반드시 아이들이 Jamboard를 사용하기 전에는 여기 view로만 해 놓으셔야 됩니다. 제가 첫 시간에 이제 아이들 접근할 수 있게 하고 수정 가능하게 했더니 이제 수업 시간에 Jamboard를 사용함과 동시에 아이들이 다 낙서를 하고 그림이 사라지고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설명을 충분히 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여기 view로만 해서 아이들이 수정할 수 없게 보기만 가능하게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시간에 수업이 시작되고 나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수업이 이제 이렇게 어, 일단 여기서 이렇게 되면 체인지가 돼 있습니다. 또는 여기에 이제 선생님들이 어, 학생들을 초대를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다가 이제 어, 누구누구 여기에 접근이 가능하게 하겠다. 그래서 여기다 뭐 다른 친구들, 이제 이게 또 다른 제 계정이니까 제 계정을 여기다가 넣어주면 이제 이게 여기 이제 수정이 가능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이렇게 쓰기도 하고, 지난번에 이제 어, 아직 말씀을 안 드렸지만 그룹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제 여기에 아이들이 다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들이 수정이 가능하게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볼 수만 있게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 주인을 바꿔놔가지고 네, 이렇게 볼 수만 있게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에게 이 링크를 보내주시면 돼요. 수업 시간에 이제 선생님들이 구글 Hangout Meet으로 아이들과 수업을 하시는 도중에 옆에 채팅창에다가 요 링크를 보내주시면 아이들과 쉐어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Jamboard, 제가 이제 그 돈, 그 전에 만들어 놓았던 Jamboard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 학교에서 쓰는 계정이고요. 여기 Jamboard에 들어가 보면 제가 실제 수업 시간에 아이들과 수업을 한 내용이 이 안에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방금 전에 제가 공유를 걸어놓은 Jamboard도 여기 들어와 있고요. 이런 사회 수업을 하실 때 선생님들이 지도를 함께 보고 여기서 아이들과 함께 지도 이제 나타나 있는 뭐 동서남북을 살펴보고 뭐 지도의 기도, 기호를 찾는다든지 이런 활동을 할 때 이 Jamboard를 쉐어하셨을 때 편리했고요. 그 다음에 계정이 또 바뀌어 있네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좋았던 거는 이제 국어 수업을 할 때 아이들이 이제 각자 의견을 어, 발표를 해야 되는데 발표만 하기에는 이제 아이들 집중도 집중하기도 힘들고 이래서 이제 그때 Jamboard를 사용을 했는데요. 이제 아이들이 각자 자기 이름을 쓰고 여기에 뉴스를 듣고 이제 내용을 간추리는 것을 여기다가 직접 써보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이 다 제출할 수도 있게 어, 만들면 수업 시간에 활용을 하면 아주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구글 Jamboard에 대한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시간에 아이들과 꼭 재미있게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